세계 곳곳의 기후위기 소식 살펴보는 시간이죠. 손에 잡히는 기후, 노광준 피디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시간을 좀 많이 드리고 싶어서 서둘렀는데 <laughs> 그래도 많지는 않네요.
네, 빡빡하죠.
네.
자, 먼저 미국 텍사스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텍사스의 텍사스 역사상 최대 규모의 산불이 났는데 겨울이에요.
음.
그리고 바닥에 흰 눈이 쌓여 있는데 산불이 활활활활 타고 있습니다.
와, 그럼 바다, 와, 눈이 온 상태에서도 산불이 이렇게 날 수 있나요?
네, 오비에스 보도국에서 받은 영상, 현지 영상 한번 그 보이는 라디오에 띄워드리고 있는데요.
아. 네.
달의 풍경 같다, 달 표면 같다, 그냥 다 없어졌다.
음, 음.
이게 현지에서 나오고 있는 말입니다. 어, 바닥에 흰 눈이 쌓여 있는데 화마가 삼키고 간 지역은 건물도 차도 모두 검게 불탄 괴이한 모습입니다.
음.
텍사스 역사상 최악의 산불이 팔 일째 계속되고 있는데요.
어우, 지금 영상, 불타는 영상 나오네요.
네, 이 현지에서는 너무 산불이 거대하다 보니까 눈, 비가 좀 많이 왔으면 좋겠다 하는데 눈, 비는 조금 오고요.
네.
온도가 상승하면서 강풍이 불고 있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진화 작업에 거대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주요 외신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까지 탄 면적이 사천사백 제곱킬로미터, 그러니까 서울 면적의 일곱 배가 넘게 탔어요.
음, 와.
이게 텍사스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산불인데 미국 전체로도 두 번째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기후학자들은 더 주목할 게 이게 겨울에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
산불이 한겨울에.
예, 예, 봄이나 여름이 아니라 한겨울에 발생했는데 이렇게 계속 팔 일째 진화되지 않고 계속 퍼지고 있다. 이거는 따뜻한 겨울에다가 바짝 마른 풀과 강풍까지 이어지지 않으면 도저히 설명될 수 없는 그런 기후변화의 참상이라는 것이죠.
음. 네. 온난화의 결과인 거죠.
예, 맞습니다.
네.
비정상적으로 따뜻한 겨울 그리고 건조하다라는 바짝 마른 풀과 강풍이 결합됐는데요.
네.
어, 스모크하우스 크릭이라는 지역에서 일어난 산불이 백이십만 에이커 이상을 태우고 팬핸들 지역 전역에서 수십 개 산불이 지금 동시에 불타오르고 있기 때문에 진화하는 소방대가 정말 힘들어하고 있고요.
음.
어, 초원, 즉 텍사스 하면 소잖아요.
네.
그을린 초원에 죽은 소들의 잔해들이 이어져 있다고 합니다.
음.
집이나 건물도 아주 불타서 황량한 모습이고요.
네.
어, 두 분의 사망이 공식적으로 확인됐고 수백 마리의 소가 까맣게 그 죽은 채 탄 들판에 누워있는 모습이 발견이 되고 있고요. 텍사스 농업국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죽은 소의 수는 수천 마리에 달할 것으로 추산된다.
음.
이 바이든 대통령도 이제 연방정부 차원에서 화재 진압을 돕기 위해 오백 명의 진화 인력을 제공하면서 이런 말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아직도 기후변화가 없다고 생각하는 네안데르탈인 친구들을 사랑합니다. 정부는 더 불타오를 미래에 적응하기 위해 파괴된 건물을 더 높은 수준으로 재건하는 작업을 지원할 것입니다. 네, 의미심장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직도 없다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데 지금.
네.
네. 두 번째는 어떤 소식인가요?
어, 국내 소식인데요. 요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 기후는 어떻게 총선을 비롯한 각종 선거 유권자들의 표심에 영향을 미칠까?
네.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네.
흔히 이런 말을 하잖아요. 기후는 표가 안 돼.
음.
그런데 최근 이런 고정관념을 깨버리는 두 가지 조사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하나는 지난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에서 아주 박빙의 선거였는데 기후 이슈로 민주당이 공화당보다 삼 퍼센트 더 많은 득표를 한 것으로 보인다.
음.
미국 콜로라도 대학교 볼더 캠퍼스 미래사회 환경센터가 어, 지난 일월 십칠일에 발표한 여론조사 분석 자료였고요.
네.
또 한 가지는 국내 자료인데 지난 금요일에 오늘의 기후와 인터뷰를 한, 어, 신근정 대표가 있는, 어, 응답자 다섯 명 중 세 명이 기후 대응 공약이 마음에 들면 평소 정치적 견해가 다른 정당이나 후보라도 투표를 고민하겠다. 이렇게 답했다는, 어, 기후정치 바람에 시민 만 칠천 명 대상 기후위기 인식조사가 있었습니다.
음.
아마 보이는 라디오에 이제 투표장으로 향하는 <laughs> 유권자의 발걸음이 이제 나올 텐데 두 조사 결과 모두 어, 기후가 표가 되네.
아, 나오네요. 네. 음.
그리고 특히 일, 이 퍼센트 차이 박빙의 접전 지역에서 변수가 될 수 있네.
그렇네요.
왜 그럴까요? <laughs> 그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왜냐하면 어, 유권자 선거 모든 여론조사 선거 이번 선거에서 제일 중요한 이슈는 기후가 아니거든요.
경제.
경제, 물가, 안보, 복지 이런 거고 기후는 저 뒤에 순인데 어떻게 기후가 박빙의 선거구에서 영향을 이렇게 미칠 수 있을까?
네. 있는데. 아, 기존에 지지하는 정책의 흐름이나 정당이 정해진 분들 말고 그 사이에 부동표를 움직일 수 있는 이슈일까요?
네, 맞습니다. 예, 부동표 이슈라는 것인데요.
아, 맞췄다. <laughs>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이, 이게, 이게 제가 원본 그 조사 결과들을 다 분석을 해보고 이제부터는 저 나름대로의 추론입니다.
네.
<laughs> 예, 두 가지인데요.
궁금합니다.
첫 번째는 후보의 이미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음.
사실 선거 출마하는 모든 후보들의 관심은 공약보다도 정책보다도 이미지잖아요.
네. 음.
한마디로 나 그런 사람 아니다.
그러니까 워낙 이렇게 아이 뻔하지 뭐 그런 사람일 거야 라는 부정적인 인식이 많으니까 나 그런 사람 아니다.
네네. 난 뭔가 좀 새로운 정치인이다, 나는.
새롭고 참신한 인물이다.
네.
알고 보면 좋은 사람이야.
음.
이걸 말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이 얘기를 하는데 누군가 기후 공약을 진정성 있게 말하는 후보라면 기후를 말하면 이어지는 게 뭐겠어요?
기후 이슈를. 네. 젊은 세대, 다음 세대.
미래 세대겠죠.
네.
예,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후, 청소년을 위해서 기후, 청년들의 일자리를 위해서 기후, 다음 세대가 살기 좋은 지구를 만들기 위해서 기후를 어떻게 어떻게 나는 하겠다라는 말을 하겠죠.
음. 음. 기후. 음.
만약 그런 후보의 말이 진정성 있게 와닿는 순간 유권자들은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오, 저 사람 좀 다르네.
음.
꼰대 아니네. 또는 자리만 쫓아다니는, 부와 명예만 쫓아다니는 탐관오리는 아닌 것 같네.
음.
저 사람 미래를 얘기하네. 좀 트렌디한 듯?
음음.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반면 기후를 하나도 언급하지 않고 또는 심지어 부정적으로 말하는 후보를 접한다면 중간층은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네.
오유, 기후변화처럼 명확한 팩트에도 아무 입장이 없어? 저런 사람이 말하는 우리 지역 경제 공약 믿을 수 있나?
음.
실제로 미국의 대선 결과를 분석했던 콜로라도 대학 미래사회환경센터의 이사인 매튜 버제스 교수도 저와 비슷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네네.
기후변화가 유권자의 주요 관심사가 아니면서도 강력한 변수로 작용하는 원인 중 하나는 이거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기후변화에 대한 증거가 너무 강력한데 후보자가 이런 문제를 부정하거나 최소화시켜버린다면 그런 후보가 말하는 다른 문제에 대해서도 그 후보자를 덜 신뢰하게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음흠. 이미지 전체에 영향을 주는 거네요.
네.
근데 미세먼지도 심하고 온난화도 심한데 기후위기가 없다고 하면 답답하죠, 인제.
그렇죠.
<laughs>
더구나 부정하는 분들은 아마 후보 중에 거의 없는데 아예 언급을 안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음. 음음.
자신이 없으니까.
네.
뭐 현재 어려워 보이고 복잡해 버리고, 예, 잘못 말했다가 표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해결책을 내기가 힘드니까. 음음.
그래서 저희는 추천드립니다. 기후는 벼락치기가 안 된다. 평소에 조금씩 조금씩 해두자.
오늘의 기후를 꾸준히 듣자. 그래서 <laughs>
맞습니다. 구십구 점 구. 자, 두 번째 이유는 가슴 뛰게 하는 공약이 나올 수 있다. 기후에서.
아하.
어, 지난 이십구일 밤 오늘의 기후에 출연한 신근정 로컬 에너지랩 대표가 던진 기후 공약은 이거였습니다. 그러니까 기후 자체는 어렵고 복잡할 수 있는데 이게 민생과 결합하거나 경제와 결합하거나 개발 이슈와 결합되면 폭발력이 엄청날 거라는 거죠.
네. 음 음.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기후 더하기 버스, 기후 버스 공약.
음.
버스는 탄소 배출을 줄이는 녹색 교통수단이 서민의 복지인데 대부분의 후보들이 철도 지하화하겠다, 공항 만들겠다 이런 공약은 말해도 버스가 일찍 끊겨서 학원을 못 가거나 버스 다니던 횟수가 줄어들어서 시장을 못 가는 이런 지역민을 위한 공약은 소극적이잖아요.
네.
이럴 때 신근정 대표가 추천한 공약은 이겁니다.
음, 네.
버스를 국고 보조를 가능하게끔 하겠다.
음.
지자체 돈으로만 운영되니까 버스에 대한 투자가 상대적으로 적은데 국고 보조가 가능하겠다. 일명 버스법을 제정을 국회의원들이 약속하겠다.
음.
이런 공약을 만들면 아니 돈이 어디서 나와 하는데 사실 기름값 낼 때 세금 같이 붙는데 교통에너지 환경세라고 하죠. 이 환경세가 일 년에 한 십오조 원 정도 거친다고 합니다.
네.
그중에 일 퍼, 십, 십, 그 일 퍼센트만 하더라도 일조 원 정도라고 하는데 이거를 지자체로 나누면 백억씩 백 군데를 나눌 수가 있답니다.
음. 그러니까 한 십 퍼센트 하면은 계속, 예.
예. 그러니까 주차장 한 명 까는데 일억 든다 그러고 도로 일 미터 까는데 일억 든다 그러는데 그렇게 승용차 중심의 교통에 더 이상 투자를 좀 줄여서 그 돈의 일부를 버스로 국가, 국고보조금 한다 그러면 얼마든지 버스 대수도 늘리고 전기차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버스 정책이 만들 수 있다.
네. 음, 음. 우리가 늘 얘기했던 기사분들 처우 개선도 가능할 테고 그러면 네.
가능할 것 같다. 이런 신박한 공약이 기후를 중심으로 다른 경제들을 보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결합하면서 새로운 참신한 공약이 나올 수 있다.
예. 그래서 기후는 닥쳐서 후회하지 말고 미리미리 결정적인 선거 유권자의 변수가 될 수 있는 기후는 평소에. 그래서 오늘의 기후 청취도 방법이다. 추천드립니다.
네.
<laughs>
마지막으로
기후톡파원은요. 경칩을 알리는 탄천 시내 물소리를 보내주신 오창석님 사연과 함께 물소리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요런 사연입니다. 삼월 오일이 경칩, 대동강물도 풀린다는데 겨울이 쉽게 간지는 않나 봅니다. 지난 주말 굉장히 추울 때 녹음을 하셨거든요.
맞아요.
분당 탄천에는 겨울 철새와 텃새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참새, 까치, 까마귀, 찌르레기, 직박구리는 기본이고 백로, 왜가리, 해오라기, 마치 사파리에 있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음.
산업화에 집중하고 환경에 관심 없던 시기에 오염돼서 악취나는 하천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복원되는 과정이 저는 기후 대응과 탄소 중립을 위한 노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하면서 어, 물소리를 보내주셨습니다.
네. 오창석님께는 남토북수 연천쌀 십 킬로그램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오창석 씨 보내주신 물소리를 끝으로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네, 감사합니다. 노광준 피디였습니다. 사 부에서 뵐게요.